두산전화 좋아지는 시기 온다. 안녕하세요. 주식강사 유튜버입니다. 도망갔답니다. 저 월봉에서 어 너무 떨어졌네. 왜 이렇게 떨어지는 거야 보면, 예, 이거 하단에서 어 이제 예, 현대두산인프라코어 어 건설 현장에 예, 굴착기 많이 필요해요, 필요해요. 그런 부분에서 자 보면 어, 상반기 굴착기 판매량 급감. 어 조금 뭐 급감할 수 있지. 우리가 넓은 마음으로 어 나는 관대하다고 스파르타 삼백의 그 나는 관대하다고 어, 그 형 있지 않습니까? 어, 그럼 관대해야지. 그래서 자, 케이비 증권형이 지난해 상반기 중국 굴착기 판매량 급감으로 중국 시장의 가모입을 경계할 필요가 있다며 어, 이런 부분을 얘기해 줬고요. 그래서 케이비증권에 따르면 이 분기 현대두산인프라코어의 매출액과 영업이익이 전년 동기 대비 일 점 육 감소한 일조 이천삼백팔억 원, 십구 점 일 퍼센트 감소한 팔백팔십삼억 원으로 해서 중국항 굴착기 판매량이 급감한 이런 어떤 영향에 대한 부분이 되는 부분이 있겠습니다. 그래서 어, 케이비증권연구원은 이 분기 현대두산인프라코어의 실적이 코로나십구 확산 등에 따른 중국항 판매 부진 이런 부분, 그래서 원자재 가격 및 물류비 상승과 일부 부품 공급 차질 등이 실적 부진 원인으로 작용한 이런 점이 되겠고요. 그래서 올해 일월과 오월 중국 굴착기 내수 판매가 팔만 백사십사 대로 전년 동기 대비 오십사 점 칠 급감한 이런 어떤 부분이 되겠고요. 그래서 현대두산인프라코어는 이천칠백십오 대를 판매하는 데 그쳤고 전년 동기 대비 칠십삼 점 칠 급감에 시장 대비 어, 언더퍼폼한 어, 이런 점. 그래서 시장 점유율도 오 점 팔, 어, 올해 삼 점 사로 하락을 했고요. 이러한 중국 시장의 부진에 대한 우려가 주가 하락으로 연결돼 유월 이후 어, 이런 부분. 어, 그래서 에, 뭐 이런 부분 좀 약간 좀 암울한 소식에 대한 부분이 살짝 있는데 어, 괜찮아, 괜찮아. 음. 그래서 어, 이 상황 상황에 대한 부분이 큰 본질적인 거는 바뀌지 않았는데 사람의 마음이 바뀌는 거죠. 우리의 삶 본질적으로 의식주 아니야, 의식주. 의식주에 대해서 큰 틀이 있을까요? 음, 우리가 정말 떵떵거리는 차 타고 다니면 그 행복할까? 어, 뭐 안 타봐서 모르겠는데. <laughs> 자, 우리의 행복은 가까이에 있어 보면 어, 저는 뭐 주식 할 수 있어서 행복합니다. 예, 그래서 우리가 이집트 노예로 태어났다면 주식 못하잖아. <laughs> 자, 보면 어, 이 부분 한번 볼까요? 노예의 역사, 노예의 역사. 음, 야, 정말 현대 사회도 어떻게 보면 어, 뭐 많죠. 보면 음. 노예제. 어, 우리 어떻게 보면 자본시장 안에 에, 우리가 어, 노예의 삶을 많이 살지 보면. 어, 옛날 커피 한 잔 커피 한 잔. 어.
자본주의하고 어떤 맞서려면 음, 어떻게 보면 자급자족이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인류의 역사가 잔인할 땐 너무 잔인해 보면. 그래서 노예제도, 수메르의 어떤 문명, 어, 고대 비롯한 수메르 문명과 어, 고대 이집트, 바빌로니아, 음, 아시리아, 고대 그리스, 고대 로마, 이슬람, 아랍 제국. 그래서 대부분 고대 문명에서 등장한 음, 이런 어떤 부분이 되죠. 예, 그래서 어, 이런 부분. 예, 그래서 예, 야, 보면 예, 참 음, 미국이 흑인 노예제도 사백 주년. 야, 이런 부분 어, 정말 정말 무섭죠. 보면 어, 노예 역사 보면 정말 어, 사람이 이렇게 에, 노예를 이렇게 만든다는 건 정말 잔인한 일입니다. 그래서 제가 좋아하는 자연주의 철학자 헨리 데이비드 소로스 형은 노예주의에 에, 반대를 했고, 어, 그 다음에 그 세금을 안 내서 그 감옥에 들어가기도 하고 그랬는데, 자, 보면 아무튼 우리가 자본주의의 노예가 안 되기 위해서 주식을 하는 거죠. 어, 자본가가 되기 위해서 노력하는 거예요. 보면. 어, 근데 그게 완성하기까지는 시간이 좀 걸리죠. 어, 그러면서 어, 내 안에 행복을 많이 추구하면 돼, 형들아. 어, 그래서 우리가 삶이 뭐 커다란 게 돼갖고 어느 순간에 일확천금 벌면 행복이 올 거다, 그런 생각보다 지금 이 순간 어, 행복을 만끽하면서 우리 가까이에 행복이 있잖아, 보면. 어, 뭐 아, 아침밥 먹은 거로도 행복하지. 음, 물론 저는 아침밥 잘 안 먹습니다. 예, 그래서 어, 현대제누인이 삼십삼 점 삼사가 되는 어, 이런 부분에서, 자, 이천오 년 사월에 두산인프라코어 어, 건설 중장비 엔진에 대한 부분, 북미와 유럽 선진시장의 채널 역량을 강화하는 지속적인 사업을 추진하는 그런 점이 있죠. 그래서 매출액이 팔, 팔조 천억, 어, 삼조 구천억, 어, 사조 오천억 되는, 사조 육천억 되는 어, 이런 어떤 부분 되겠고, 영업이익이 팔천사백사억 원, 이천육백사십사억 원, 이천육백사십오억 원, 삼천백이십팔억 원이 되는 어, 이런 어떤 부분. 예, 돈을 잘 버는데 약간 좀 급감했다고 해갖고 좀 오버 떨면서 주가가 내려오는데 어, 괜찮아. 음, 다시 또 좋아지는 순간 오니까 보면, 예, 그런 어떤 점에서 우리가 정말 어떤 어, 짐 로저스 형이 얘기한 요 점을 볼까요? 자, 인생을 어, 통틀어서 이십 곳, 이십 곳에만 투자할 수 있다고 생각해라. 뭐 이런 부분. 자, 짐 로저스 형이 얘기한 어, 이런 부분 굉장히 재밌는 일이죠. 인생을 통틀어서 이십 곳에만 투자할 수 있다고 생각해라. 예, 그래서 어, 뭐 이런 부분도 나쁘지 않아요. 그래서 음, 그 어, 월터 슐로스 형처럼 뭐 백 종목을 할 것인지 아니면 이 통틀어서 짐 로저스 형이 이십 곳, 어떤 형 버핏 형은 뭐 다섯 곳, 다섯 곳에만 투자한다 생각해라 뭐 이렇게까지 얘기하죠. 음. 근데 이십 곳, 뭐 다섯 곳, 어, 종목 포트가 줄어들수록 공부를 많이 해야 돼. 그 기업에 대해서 싹싹들이. 그런데 그게 쉽지 않지만 공부 열심히 하면 되지. 어, 아이알 팀에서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거 본질을 알려면 이게, 예, 공부를 많이 해야지. 어. 그게 안 된다면 포트를 다변하는 게 좋습니다. 심리적으로. 왜? 포트폴리오를 집중화시키면 탐욕과 공포의 마인드가 굉장히 커지기 때문에. 음. 그런 어떤 점, 음, 좀 생각을 가지셔야 되는 에, 부분이 되겠고, 어, 지금 낙담하잖아 사람들. 낙담할 때 오히려 더 모아가는 어, 그런 부분 중요하지. 그래서 다른 사람들이 낙담해서 주식 팔 때 매수할 수 있는 어, 그런 부분. 어, 그래서 지금은 오히려 바겐세일입니다. 어, 멀리 보는 사람에게는 어, 쫄지 마. 쫄길 왜 쫄아 보면. 어. 자, 이렇게 따박따박 돈을 잘 버기 때문에 보면, 예, 그래서 뭐, 어, 주가에 있어서 연기금에 대한 부분, 그래서 어, 주가의 하단선에 어, 많이 눌려주고 있죠. 보면, 어, 너무나도 많이 눌렸다. 어, 요 부분에서 어, 다시 한번 또 역전의 슈팅에 대한 부분이 굉장히 또 세게 앞으로 치고 나가는 어, 이런 어떤 모습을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월봉과 주봉에 대한 부분 하단선 여기에서 다시 한번 올라와주는 모습 기대해 보도록 하죠. 자, 음, 아래 카페에서 전방 확인하시고요. 좋아요, 구독하기, 알람 설정까지 해주셨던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네, 고맙습니다.